둘러봐도 보이지 않고 막혀버린 삶의 현실들, 가슴 속에 시린 눈물과 두려움에 지쳐버린 내 삶, 아픔 속에 서 있는 내게 안타까워 손 내미시네. 눈을 뜨니 주님 계시네. 나를 안고 그의 길로 날 인도하시네. 지금 이 자리에서 주를 바라보며, 지금 이 자리에서 주가 영광 받으시도록 주께 순복하리라, 주께 나아가리라. 지금 이 자리에서 살아내리라.
제13장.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찌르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3분의 2는 멸망하고 3분의 1은 거기 남으리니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오늘 하루가 주의 은혜로 가장 최고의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세탁소에 흰 셔츠를 맡겨본 적 있으신가요? 특히 김치국물이나 커피 같은 지워지지 않는 얼룩이 묻었을 때 집에서 아무리 빨아도 잘 안 지워지잖아요. 그런데 세탁소에서 깨끗하게 빨아진 셔츠를 받아들면 얼마나 속이 시원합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스가랴 13장이 바로 그런 장면입니다. 우리 영혼에 묻은 스스로는 절대 지울 수 없는 죄와 더러움을 하나님이 직접 씻어주신다는 놀라운 소식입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하나님께서는 죄와 더러움을 그대로 심판하시는 것으로 끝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완전히 깨끗하게 씻는 샘을 그 백성들을 위해 열어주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고 사랑입니다. 여기서 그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바로 그날을 예언합니다. 그러므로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은 바로 십자가에서 쏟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그냥 죄를 가려놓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씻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4절은 이 진리를 다음과 같이 선포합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우리는 여전히 매일 실수하고 죄에 넘어지지만 예수님의 보혈은 오늘도 유효합니다. 그 샘물은 마르지 않습니다. 그 보혈은 우리의 죄와 더러움을 온전히 깨끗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영혼의 완전한 세척소가 되어주십니다. 2절부터 6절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실 때 반드시 제거하시는 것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그것은 바로 우상과 거짓 역성, 즉 거짓된 예언과 위선입니다. 예전에 어떤 집사님이 조심스럽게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 기억이 납니다. 목사님, 교회는 다니는데 무서울 때는 사실 점집도 가봤어요. 혹시나 해서요.
그 마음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 그게 바로 우상을 섬기는 거짓 영성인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신상만 우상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불안할 때 붙잡는 그 무엇이 바로 우상인 것입니다. 물질, 사람, 인정, 심지어 내 경험과 능력이 우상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의지하는 것이 거짓 영성, 위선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우상을 깨뜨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의지하는 우상을 완전히 깨뜨리시는 이유는 우리 영혼이 거짓된 것에 기대어 살지 않고 참 생명의 뿌리이신 하나님께 접붙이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심판이 아니라 악성 종양을 도려내듯 은혜의 수술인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인 것입니다. 7절에서 9절을 보면 하나님은 남은 자들, 곧 정결케 된 하나님의 백성을 불로 연단하신다고 하십니다. 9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왜 불로 연단하실까요? 금은 저절로 반짝거리는 게 아닙니다. 불에 들어가야만 불순물이 제거되고 진짜 금이 되어 반짝거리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연단의 불 속에 넣으셔서 우리를 정금과 같이 만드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연단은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더 온전케 하는 은혜의 불임을 믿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에서 베드로 사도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성도에게 있어서 시련은 망할 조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운동선수들의 고된 훈련과 같이 더 온전케 하기 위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시련을 맞이할 때마다 기쁘게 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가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야고보서 1장 2절과 3절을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이와 관련된 예화 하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금세공사에게 물었습니다. 언제 금이 다 연단되었는지 알 수 있나요? 세공사가 말합니다. 내 얼굴이 금에 비칠 때요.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다듬으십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비치도록 우리를 연단하십니다. 금세공사는 금이 될 때까지 금을 불 속에 넣고 버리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노심초사 지켜보며 최선의 노력을 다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이십니다. 우리를 불 속에 던지시지만 거기서 버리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연단하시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도 연단을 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침내 반드시 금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연단의 완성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선언하시고 그때 우리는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 연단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과 친밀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복입니다. 결론적으로 스가랴 13장은 무서운 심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상과 거짓 영성으로 찌들어 있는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를 금과 같이 연단하셔서 결국 자신의 백성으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때로 흔드시고 때로 꺾으시고 때로 불 속에 두시지만 그 모든 과정은 우리 안에 예수님의 형상을 빚어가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 중에도 연단 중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함으로 정금과 같은 믿음으로 주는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은혜를 누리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 세 가지를 읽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죄 씻는 샘이신 예수님을 의지하여 날마다 정결한 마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주님보다 더 의지했던 우상들을 내려놓고 주님만 전심으로 따르게 하옵소서. 연단 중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게 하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